네, 그곳에 가고 싶다 시작했습니다. 오늘은요, 다양한 방식의 공채 전형으로 유명한 KT&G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분 나오셨습니다. 더빅스터디의 이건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명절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아, 잘 보냈습니다. 그래도 명절에는 저도 쉴 수 있어서 아,
음.
음.
푹 쉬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즘 굉장히 바쁘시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채용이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뭐 저한테는 좀 힘든 소식일 수 있지만 적어도 취준생들한테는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음. 음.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안쓰럽기도 해요.
음.
음.
어, 다른 사람들은 다 취준, 어, 추석 때 쉬는데 어, 취준생들은 추석 때 시골에 고향에 가지도 않고 뭐 집에 있지도 않고 도서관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카페 같은 데 나와가지고 계속해서 자기소개서 쓰고 있는 모습 보니까 되게 안쓰럽더라고요.
음. 네, 저희도 사실 명절 때 열심히 일했거든요, 여러분. 저희 보고 위로 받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또 사실 이렇게 바쁜 와중에 특별히 오늘 나와주신 이유가 있다고 들었어요. 오늘 저희 KT&G 면접 알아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케이티에이 면, KT&G 면접이 원래는 전형이 이제 요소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에 면접이 바뀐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세밀하게 짚어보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음.
네. 자, 저희가 시작을 해볼 텐데요. 아무래도 뭐 코로나십구 여파로 많은 기업들이 채용 방식을 바꾸고 있긴 한데 특히 면접 진행 방식이 굉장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KT&G는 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KT&G도 사실은 굉장히 합숙 면접으로 유명했던 기업 중에
음.
음.
하나입니다. 합숙 면접하면 떠오르는 취준생 입장에서 대표적인 기업이 이 기업은행과 이 KT&G인데요. 어, 아무래도 합숙 면접이라고 한다면 일 박 이 일 동안에 같이 함께 연수원에서 살면서 정말 전형이 프로그램 안에, 아, 이제 하루에 면접이 한 네 개에서 다섯 개가 진행돼서 어, 많게는 여덟 개까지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점심시간이라든지 식사시간, 저녁시간마저도 사실은 면접의 요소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은 그 친구의 어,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면접 전형이었어요.
어. 음. 그러네요.
음.
근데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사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 같이 함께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어, 취준생들을 좀 더 세밀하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대면 면접 요소는 조금은 줄이더라도 어, 좀 더 내밀하게 심도 깊게 그 사람의 인성적인 부분을 확인하려고 하는 의도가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언택트와 그 비-, 대면 컨택 면접을 포함을 시켰어요.
음.
그래서 지원서 접수부터 시작해서 이 언택트 면접 전형인 에이아이 역량 평가를 먼저 진행을 하고, 이후에 서류 평가를 진행한 이후에 실무 면접과 임원 면접을 거쳐서 최종 채용 검증까지 이루어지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채용이 되는 그러한 구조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니 합숙 면접을 통해서 하루에 여덟 개나 면접을 봤다고 하면 이건 정말 피말리는 과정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래도 뭐 여전히 좀 다양하게 프로세스가 진행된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네, 맞습니다. 이 프로텍, 어, 프로세스 자체에서 컨택랑 언택트가 이제 함께 병행되는 요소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일 차 면접이나 이 차 면접 이런 요소들도 동시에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시간만 줄었을 뿐이지 여-, 전형적인 요소는 하나가 더 추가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컨택 면접은 뭐 항상 알다시피 우리가 실제로 면접장에 가서 실무진 면접관 혹은 임원 면접관이랑 함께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어필하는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언택트 면접은 에이아이 역량 검사라고 생각을 해서 어, 서류 전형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 온라인으로 여러 가지 테스트를 거쳐서 여러분들의 요소들을 평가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서류 평가 전에 진행이 되는 에이아이 역량 평가에 대해서 좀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정보가 많이 공개돼 있지는 않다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어떻게 좀 진행이 되나요?
일단은 에이아이 면접 저 이 프로그램이 진행하면서 굉장히 많이 설명이 됐잖아요. 사실은 처음 겪으시는 분들이 아니라라고 한다면은 어, KT&G 면접 전형, 그 특히 에이아이 면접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직접 체험해 본 경험으로는 동일합니다. 사실
음.
음.
동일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하지만 어, 처음으로 이 정보를 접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에이아이 검사는 온라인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요소이고요. 컴퓨터와 웹캠, 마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다채로운 활동들을 하게 되는데요. 뭐 그 이유는 아무래도 예측성이라든지 신뢰성, 이 인성검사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역량을 평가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성향 파악을 시작으로 게임 같은 것도 진행이 되고요. 이후에는 실제 그 웹캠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면접까지 보게 되는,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앞에 면접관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지만 에이아이가 바라보고 있는 그런 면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오. 어, 지금 세 가지 단계를 말씀해 주셨는데 우선 성향 파악이라는 건 뭐 인성검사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인성검사입니다. 이 인성검사를 컴퓨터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여러분들 뭐 인성검사 하면은 취준생이라고 한다면 다 아시잖아요. 뭐 여러분들의 성향적인 질문들을 하는 건데, 뭐 결정을 신중히 하는 편이라든지, 이왕이면 조별 과제를 더 즐기는 편이다 라든지, 주말에는 가급적 혼자 쉬고 싶은 편이다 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각하는 요소들을 어, 실제로는 뭐 이 전형 이전에 앞서서는 실제 서류 전형이라든지 아니면은 필기 전형에서 직접 앉아서 풀던 인성 검사지를 그냥 온라인으로 그대로 옮겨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 어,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 아니다, 매우 아니다, 오지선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세밀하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 우려되는 사실 한 가지는 모든 질문에 대해서 육십 초 이내에 답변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한 질문에 대한 육십 초가 아니라 한 페이지당 육십 초다 보니까 이 제한 시간이라는 게 생각보다 촉박하게 느껴져서 굉장히 빠르게 체크하시는 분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음.
혹은 어, 육십 초나 되네 라고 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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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해서 찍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요소예요.
음.
여러분들 솔직해지셔야 돼요. 실제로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는데 나중에 가서 결과지를 봤을 때 요소 중에 하나가 나오는 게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성향적인 측면을 검사해서 결과지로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제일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너무 빨리 응답했다 혹은
음.
음.
너무 천천히 응답했다도 함께 채점이 되더라고요.
어.
너무 빨리 응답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게요. 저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빨리 응답한 건 그냥 솔직하게 빠르게 체크한 거 아닐까요?
네. 대충 읽었거나
아.
음.
아니면은 본인이 뭐 이제 거짓말을 했거나 라고 하는
음.
그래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음.
혹은 너무 늦게 응답을 했으면 어떨까요?
솔직하지 않다.
그렇죠.
그쵸.
너무 고민한 흔적이 드러나겠죠.
예.
어, 왔다 갔다 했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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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심도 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 한 가지 더는요. 이 체크를 하고 나서 다, 어, 가끔 어, 나는 매우 그렇다가 아니라 좀 그렇다였던 것 같은데 바꿀 수 있나?
예.
라고 해서 체크를 하려고 보니까 한번 체크한 거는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돌아갈 수 없어요? <gasps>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신중한 것도 신중한 거지만 체크 또한 여러분들이 마우스 컨트롤 실수하시면 안 되겠죠. 그러다가 어, 좀 이런 것들이 남고 있으면요, 표정이 일그러지거든요.
어.
근데 에이아이 면접은 계속 웹캠으로 에이아이가 나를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표정이 조금이라도 일그러지면 여러분들 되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스스로에 대해서.
어.
아니 근데 이전에는 수정 테이프로 이렇게 수정이 가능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온라인으로 하면서 금지가 됐나 보죠?
네, 사실상 이제 뭐 어떤 에이아이 면접 전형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실제 지금 케이티앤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채용 전형에서의 에이아이 면접 같은 경우에는 체크지를 변형할 수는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음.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의점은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전략 게임이라는 건데 이것도 저는 굉장히 생소하네요.
네, 전략 게임. 이제 여러분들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게임 하는 겁니다. <laughs> 어, 이게 뭐 게임, 뭐 핸드폰 게임처럼 그런 게임 종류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약간 여러분들한테 돌발 퀴즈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뭔가 아이큐 테스트를 하는 느낌이 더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음.
뭐 몇, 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면요.
음.
감정 맞추기라는 게 있어요. 이거, 예, 감정이요.
감정이요? 어.
그래서 화면에 어떤 특정 인물의 표정이 나옵니다.
음.
그것도 사진으로요. 제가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고 있다든지 뭐 이렇게 좀 멍 때리고 있는 표정이라든지 같은 게 나오면은 옆에서 체크리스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게 아, 지금 기분이 나쁘다, 좋다, 뭐 보통이다 이런 것들을 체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처음에는 확실해요.
네.
활짝 웃고 있거나 뭐 아니면은 인상을 찌푸리고 있거나 이렇게 확실한데 가면 갈수록 입만 웃고 있다든지
음.
어.
아니면 눈만 웃고 있다든지 아니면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 있다든지 하는 경우도 발생하거든요.
어. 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되게 주의를 해야겠죠. 어, 혹은 공탑 쌓기라는 게 있는데요.
어.
뭐 일대 실제 예시로 공을 쌓아놓은 거를 보여주고요. 이거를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동을 시켜서 실제 공이 이 지금 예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공을 위치시키자 라는 그런 면접 전형도 있습니다.
음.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얘기를 드리면 공의 무게를 추리하는 건데요.
음.
음.
실제 저울을 줘요. 저울을 줘가지고 이 A라는 공이 있고 B라는 공이 있고 C라는 공이 있는데 각각 무게가 어떤 게 제일 무겁고 어떤 게 제일 작을지를 예측해보는 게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한번 올렸다라고 해가지고 저울이 기울어졌다라고 해서 실제 그 무게가 몇 그램인지는 나오지가 않아요.
음. 아,
그러니까
아.
상대적인 것만.
네, 상대적인 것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외워야 된다라는 게 또 단점이에요.
아, 필기도구가 없어요?
처음에는 네. 필기도구는 사실 본인이 준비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게 고개를 계속 푹 숙이고 있거나 이렇게 하면은
네.
음.
아무래도 이 에이아이 면접 전형 자체가 웹캠이나 마이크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다른 요소에 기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거고요.
음.
음.
필기를 하셔도 솔직히 크게 무방하진 않을 거, 무방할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아셔야 될 게 제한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필기를 아무리 많이 하고 이 선택지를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이 제한 시간에 한다는 거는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이 횟수의 제한이라는 게 또 게임 게임마다 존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이나 이동시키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어, 총 게임 종류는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여덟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덟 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선택지를 순서대로 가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음.
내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먼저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어. 네.
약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나중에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감정 맞추기, 공탑 쌓기, 공무게 맞추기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색단어 일치 판단하기라든지 도형 위치 기억하기라든지 카드 뒤집기, 날씨 맞추기, 글자 숫자 분류하기 같은 그런 게임 전형까지도 존재하고요.
음.
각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성적인 부분도 확인하지만 역량적인 부분도 확인한다 그랬잖아요.
그쵸.
일종의 아이큐 테스트라고 했다는 이유가 감정 파악 능력이라든지 계획 능력, 추리 능력, 순발력, 기억력, 그리고 이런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통해서 발휘하고 확인하려고 하고 검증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저는 하나 궁금한 게 그렇게 감정 맞추기는 애매한 표정들은 정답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아, 이 사람은 이런 표정을 이렇게 읽는구나 이런 걸 보는 건가요?
어느 정도 사실 사람이 감정적인 부분을 좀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인지 능력이라는 게 존재를 하면은
음.
음.
어 사실 공감 능력이라는 게 있고 사회성이라는 게 있는데 분명히 웃고는 있는데 저처럼 자본주의 미소를 띠고 있어요.
<laughs> 음.
그럼 이 사람은 정말 기분이 좋아서 웃는 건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어.
근데 가식적으로 웃는 웃음에 대해서도
음.
네.
활짝 웃고 있다라고 체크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소 인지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공감 능력이
네. 오.
어.
떨어진다든지 혹은 사회성이 조금은 결여되지 않아라는 우려가 발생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느끼는 어, 이 사람은 이런 표정은 아마 이런 걸 거야 라고 느끼는 그 감정이 어, 진짜 실제 맞은 거니까 정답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음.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바 그대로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뭐 솔직하고 재밌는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 혹시 이와 관련해 좀 언택트 면접에 대해서 팁을 주실 게 있을까요?
음.
어, 일단은 이게 지금 웹캠이나 마이크를 모두 쓴다라는 게 또 핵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표정이라든지 음성, 시선 처리마저도 평가 요소에 포함이 된다라는 것도 핵심입니다. 어, 에이아이 면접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이아이가 도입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가 어, 실제 이렇게 응답한 사람, 이렇게 대답한 사람이 정말로 아웃풋을 얼마나 낸다라고 평가하는 거는 굉장히 시간이 좀 더 소요될 거예요. 왜냐하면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제 지원자들이 어떤 역량을 갖고 있는지를 평가해야 되는데 이 지금 현재 데이터, 갖고 있는 데이터는 어, 이제 막 시작한 터라 이 사람들이 어떤 아웃풋을 회사에서 성과를 냈고 오 년 후, 십 년 후 모습이 어떤 건지에 대한 데이터는 아직 없거든요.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이 사람 뽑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까지는 아직까지는 평가가 조금은 미흡해요. 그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 여태까지 인류 역사상 계속해서 웃는 표정은 변함이 없었어요. <laughs> 인류 역사상 우는 표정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네.
그쵸.
혹은 인류 역사상 여러분들이 역량적인 거, 인지 능력이라든지 수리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함께 해온 거란 말이에요. 이런 데이터들은 충분히 쌓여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표정 관리라든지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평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도 항상 인지하셔야 돼요.
음.
음.
실제로 면접 전형 이제 에이아이 면접을 진행하면서 이 막 괜히 이렇게 하다가 아씨, 어,
어.
본인도 모르게.
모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
혹은 컨닝을 한다고 옆에다가 종, 용지를 붙여놓고서는 이 용지를 계속 바라보면서 어, 면접을 본다고 하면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뭐 이렇게 필기는 어느 정도 할 수 있겠지만 고개를 푹 숙이고 있고 눈을 안 마주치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하는 것들이 한다면 얼마나 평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지는 뭐 당연한 얘기겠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표정, 시선 처리, 그리고 음성 처리를 굉장히 잘해라.
그러네요.
그리고 또 어, 속에서 막 욕이, 욕짓거리가 막 나온다 하더라도 조금만 참으세요.
음.
음.
일단 이 시간만큼은 정말로 즐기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게임 자체도 즐기고 면접 자체도 즐기고요.
네.
어, 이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될까 봐 실제로 어, KT&G 같은 경우에는 정말 친절하게도 두 번째 팁인데요.
음.
에이아이 역량검사 이거에 대해서 튜토리얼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사이트, 웹사이트 잡플렉스라는 웹사이트를 통해 들어가시면요.
음.
어, 우리 KT&G에서 진행하고 있는 에이아이 면접 전형을요, 직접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네, 어, 그 검색 엔진을 통해 가지고 잡플렉스라든지 아니면 KT&G 면접 전형 혹은 온라인 채용 설명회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요, 관련해 가지고 링크 링크를 타수, 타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보고 튜토리얼을 익혀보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두 가지 정도의 팁이 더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게임을 진행하게 되면요, 실제로 노트북으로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일반 데스크탑에는 사실 웹캠이나 마이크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이 노트북을 통해서 지원을 하는데, 노트북의 가장 큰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뭐냐면 마우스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노트북만 있으면 되지라고 해서 터치패드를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근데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로 터치패드의 달인이 아닌 이상 <laughs> 게임을 하거나 앞서 말씀드렸던 인성검사에서 체크지를 체크하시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을 느낄 거예요.
음.
그래서 정말로 마우스 사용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랜선 환경에서 이용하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노트북이다 보니까 어, 와이파이 있을 텐데 와이파이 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와이파이가 가끔가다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음.
물론 이제 재시험 응시기에는 한 번 정도가 주어지겠지만 그거에 기대가지고 도박을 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겠죠. 특히나 뭐 면접 전형이 에이아이 면접 전형 자체가 진행됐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난해하고 어려움을 느낄 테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하기 위해서라도 유선 랜선 환경에서 좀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게 진짜 그리고 마지막 최고의 꿀팁인데요.
음.
네.
자, 아나운서분님께서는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 어떤 각도에서 찍으시나요? 셀카 찍으시면 이렇게
어, 저희는 살짝 위에서 찍는데요.
음.
어, 어디 한
<laughs>
갸름해 보이게?
갸름해 보이게,
그렇죠.
네.
<laughs>
그쵸? 이렇게 살짝 위에서 찍는 어, 경우가 보통이에요.
음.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우리가 테이블을 보시면요, 항상 아래에 위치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근데 셀카도 우리가 아래에서 찍는 경우는 없죠.
음.
내리 깔면서 이렇게 찍는 경우, 물론 이제 저 같은 아저씨들은 이제 아래에서 찍는 경우도 있지만 어, 대부분은 다 정면이라든지 위에서 찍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 이유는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얼굴이 나오고 가장 이뻐 보이는 얼굴, 멋있어 보이는 얼굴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음.
근데 정작 에이아이 면접을 보면서는요, 노트북이 아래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노트북의 웹캠을 내리 깔고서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바 한 가지는요, 밑에다가 책, 책을 쌓던지 책상의 위치를요, 내 눈높이에 맞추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웹캠의 위치가 내 정면이라든지 살짝 위를 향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좀 이뻐 보이는 표정, 아니면은 멋있어 보이는 표정을 짓기가 훨씬 더 편하고요.
음.
표정이 화면에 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자신감도 생길 거고요. 아, 막 화면에 내 얼굴이 나오는데 왜 이렇게 못생겼어라는 생각이 들면 점점 또 주눅 들거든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 위치를 좀 조절해 보는 것도 한 가지 팁입니다.
음.
네, 이렇게 언택트 면접 꿀팁 대방출을 해주셨습니다. 그 마지막 단계인 영상 면접은 그냥 에이아이가 질문을 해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에이아이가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면접 전형에서 나올 법한 면접 질문들을 어, 진짜 물어봐 줍니다. 근데 이게 뭐 지원 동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실 여러분들의 취미라든지 아니면은 최근에 가장 열정을 발휘했던 경험이라든지 하는 요소들을 물어보는데 실제 면접 전형에서 인성 면접과 다를 바가 없어요.
음.
그렇기
음.
어.
때문에 어, 내가 나중에 어차피 이 차 면접에서 임원 면접 갔을 때 여러분들한테 지원 동기라든지 입사 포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여러분들의 경험적인 질문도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한번 경험하고 대비한다는 생각으로 어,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했던 얘기와 나중에 했던 얘기가 달라도 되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달라도 됩니다.
어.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면접 전형 요소 요소마다 다른 질문지에 대해서 다른 답변을 대, 대비를 하게 되면 스스로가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KT&G 채용 전형 프로세스에서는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대답을 할 거야 라는 거를 스스로 인지하고 준비해 놓으시는 게 이 면접에서에도 어떻게 보면 좋은 요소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자, 그리고 서류 평가 이후에 또 대면 면접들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합숙 면접은 좀 사라진 거죠?
네, 맞습니다. 합숙 면접이 사라졌다는 게 가장 큰 키포인트죠.
음.
하지만 그럼에도 면접 전형은 존재한다. 어, 저도 이게 온라인으로 안 하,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이제 KT&G는 합숙 면접까지 했던 이런 기업이다 보니까 그래도 오프라인에서 한 번쯤은 만나야 된다라는 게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이번에 실무 면접에서는요, 어학 면접과 피티 면접이 살아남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학 면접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피티 면접에서는 여러분들의 전공적인 역량이라든지 아니면 직무 역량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차 면접인 임원 면접에서는요, 인성검사, 인성면접을 진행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뭐 왜 지원했냐라든지 어디에 배치받고 싶냐라든지 하는 것들이 이 차 면접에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어학 면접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따로 할당이 되어 있는 만큼 뭔가 좀 어렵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어, 저도 사실 어학 면접 하면은 일단 두려움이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어, 일단 일 차적으로 두려움은 앞설 수밖에 없는 게 면접장에 딱 들어가시잖아요. 여태까지 역사상 KT&G 같은 경우는 진짜 원어민을 데려다가 앉혀놨어요.
음.
이야.
그러니까 외국인이 딱 있으니까 헉, 하, 긴장이 된단 말이에요.
<laughs> 긴장되죠. 네.
맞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외국인일수록 친절하고 정말로 쉬운 면접 질문을 해줍니다. 어, 한국인일수록 더 어려운 면접 질문을 해줘요.
그런 것 같아요.
실제 원어민과 일 대일로 면접 전형이 진행이 됐어요. 뭐 앞으로 이번에 뭐 원어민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사실 모르는 일이긴 하지만 어, 여태까지의 KT&G 면접 전형의 요소를 봤을 때 뭐 취미가 어떻게 되냐라든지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냐, 오늘 기분은 어떠냐라는 것들을 실제로 그냥 영어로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보는 정도로 진행이 됐습니다.
음. 네.
음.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 한 가지는 이게 일반 당연히 다른 직무자들은 이 정도로 받겠지만 글로벌 직무로 지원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아, 전 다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글로벌 직무는 글로벌 직무답게 봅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글로벌 직무는 어, 내가 조금 어, 남들보다 중국어 역량이 좀 더 강하다 생각해서 영어 역량이 좀 더 강하다 생각해가지고 준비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에 상응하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쌤, 이제 전형별로 어, 기출 문제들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인성 면접 일단 먼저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요.
네.
네.
일단 재무나 영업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근무 발령지가요, 전국 단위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자기가 원치 않는 지역으로 발령이 나는 바람에 퇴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에 대한 우려사항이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질문지가 진짜 많이 들어왔었어요. 근무지가 전국 단위인데 어, 이 지방 발령 나도 혹시 괜찮겠어요?
음.
라는 질문.
야, 이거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요.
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laughs> 저는 가능한 지역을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네. 어, 굉장히 좋은 이야기입니다. 사실 어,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들.
음. 현실적으로 좀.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KT&G를 지원하는 이유는 지역 때문에 지원하는 게 아니라 KT&G 그 자체이기 때문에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데 발령난다고 해서 가지 않겠습니다라는 대답은 하기 쉽지 않겠죠.
그쵸.
하지만 그럼에도 선호하는 지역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뽑고 싶은 인재, 뽑히고 싶은 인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고 싶은 지역이 단순히 내 집 근처라서, 혹은 그냥 뭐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서?
음.
음.
아니겠죠. 자기가 케이티앤지를 들어가는 이유에 가장 부합하는 곳이기 때문에 근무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베스트겠죠. 뭐 가령 예를 들면은 어 제가 어 서울 지역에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만 한 수십 군데를 해봤는데 어 이 편의점 유통 경로, 특히 서울에서 어떤 지역에서 담배가 어떤 위주로 많이 팔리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남들보다 지식이라든지 아니면은 경험이 많다.
음.
그러다 보니까 가, 당장 영업을 뛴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서울 지역이 제가 가장 역량을 많이 발휘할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곳보다는 서울로 좀 배치받으셨으면 감사하겠, 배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굉장히 이기적인 게 아니라 정말로 케이티앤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본 친구겠죠.
음. 그럴듯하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아이티 개발이나 운영 어, 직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앤지의 차세대 아이티 기술이 왜 필요하다 생각하냐라는 질문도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공통 질문으로 이제 이런 직무적인 질문 외에도 케이티앤지에 지원한 이유, 뭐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질문이겠죠. 혹은 살면서 어려웠던 경험과 그걸 헤쳐나갔던 방법 같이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엔씨에스형, 경험형 질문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내가 그냥 케이티앤지 지원 이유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의 경험 정리, 나아가서 어디서 근무하고 싶고 내가 어떤 직무 역량을 갖고 있는지까지 총체적으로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는 게 핵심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피티 면접이 존재한다 그랬죠.
네.
네.
이 피티 면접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직무 역량 중심으로 면접이 진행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그냥 말 그대로 내 직무에서 물어볼 법한 질문을 들어온다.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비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인문계 이제 뭐 일반 영업이라든지 마케팅 직무에서는 정말로 마케팅 기법이라든지 영업 기법에 대한 질문이 들어오고 어, 이런 이공계적인 뭐 전기 회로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진짜 전기 회로 설계에 대해서 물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어, 실제 영업 마케팅의 한 가지 예시를 들게요.
네.
네.
인구, 경제 성장률, 흡연율, 나이대, 유동경로, 유통경로 등 어, 자료가 제시되고 해당 국가에서 전략적인 판매를 위해서 포피, 그죠?
음.
제품, 유통경로, 판매 가격, 판매 촉진을 위해 어떻게 설정할지에 대한 과제가 제시되고 그 과제에 대해서 피티를 준비해서 실제 면접관 앞에서 발표하고 그리고 질의응답을 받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전기설계 직군, 아, 뭐 이번 채용에는 사실 없긴 하지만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명 컨트롤로 부하를 넣기 위해서 어떻게 전기를 설계하겠는가, 회로를 설계하겠는가에 대한 과제 질문이 나왔었어요.
음. 어.
뭐 글로벌 직무 같은 경우에는 해외 사무소를 차릴 때 어떤 팀을 같이 함께 데려갈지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발표해보라라는 질문도 있었고요.
음.
이, 이런 요소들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되게 구체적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실제 직무에서 일어날 법한 이야기들, 그리고 직무가 갖고 있어야 되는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전공 지식들과 역량들을 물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실제 공부를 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터라 어, 굉장히 마케팅적인 기본적인 이론 요소들을 까먹고 있었다라고 하다면 다시금 살펴보고, 그러니까 전기에 대해서 까먹고 있었다 그러면 다시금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후에도 이 피티를 끝나고 피티만 하고서는 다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면접 전형에서 질의응답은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질문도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주의 깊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저희가 지금 KT&G 채용 전형 알아보고 있는데 대졸 전형만이 아니라 고졸 전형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면접이 좀 다르게 진행되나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피티 전형이라든지 이런 어, 요소들이 똑같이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은 어, 다르겠죠. 그래서 고졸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과감하게 영어 면접은 패스.
음.
<laughs> 다만 이제 어, 실제 문제풀이나 설명을 하는 시간이 따로 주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쉽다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어, 이 문제풀이나 설명하는 시간이 저는 제 생각에는 대졸 전형에서의 피티 면접과 크게 다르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전공에 기반한 지식과 질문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문제를 풀이하고 이거를 설명하는 게 사실상 피티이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대졸 전형의 피티 전형처럼 준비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렇게 KT&G 면접 전형 저희가 쭉 살펴봤는데요. 쌤한테 이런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케이티앤지를 왜 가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듣고 싶어요.
아, 이 실제 지인 중에 케이티앤지를 다녔던 친구가 있는데, 그리고 아버님이 또 KT&G 분도 계셨고요.
네. 네. 음.
어, 그들이 가장 공통적으로 뽑는 한 가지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것이 사실은 이제 명절 선물 고민 안 해도 되는 거.
음.
<laughs>
오.
이거에 대해서 가장 최고의 <laughs> 어, 요소라고 뽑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음.
네.
어, 집에 갈 때 홍삼 두 박스씩 사갖고 갈 수 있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또
너무 좋죠.
최고네요.
직원 할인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음.
뭐 그런 것들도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것들, 이거는 사실 우스갯소리고요. 고용 안정성이라든지 또 지금 현재 글로벌로 진출하고 있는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회사인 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좋은 측면이고요.
네.
어, 실제 여러분들이 지방 발령이 났을 때 너무 걱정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집 어떡할 건가 막 이런 것들 고민 많잖아요.
네.
음.
사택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직원의 복지라든지 그런 근무 환경을 고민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고 정말 적극적으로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정말 뭐 여러모로 KT&G 참 매력적인 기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은 지원자들이 미리 좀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것들도 있을까요?
어, 네. 아무래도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어학영, 어학, 어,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공통적으로 계속 면접을 보고 있고 여태까지 어학 면접을 안 본 경우는 없었어요. 실제로 뭐 토익 점수나 이런 것들을 제출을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제 케이티앤지는 더 이상 국내에 있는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발돋움하려고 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뭐 내가 아무리 영업 마케팅 직군이 아니, 글로벌 직군이 아니라 할지라도 다른 직군마저도 사실은 해외 관련 업무를 수행해 나갈 여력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관련되어 있는 기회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거든요. 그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어학 영역도 면접 전형에서 체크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케이티앤지를 지원하지 않는 분이시라고 한다면은 일 차적으로는 이런 어학 능력부터 갖추려고 하는 것, 영어를 기본으로 해서 제이외국어까지 좀 더 파급력 있는 그러한 어학 성적을 보유하는 것, 어떻게 보면 케이티앤지에서 여러분들이 선택받을 인재로서 거듭나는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음.